질서를 지켜주시고 어린이날 대상자는 반드시 보호 충분한 거리를 유지하여 질서를 지켜주시고 어린.
얘 저기 있어. 나 길 잃어버렸어 나도.
어디 있어?
와인 파는 데가 있다는데?
그 와중에 길을 잃어버려? 어딨냐 애들 뭐 사고 있냐?
와인 술 사고 있다는데? 와인 쪽에서?
저쪽 저쪽인 그럼. <laughs> 아니 와인 와인 사러 와놓고 왜 고기 쪽에서 서성이고 있어?
고기 먹고 싶은 게
뭐? 아이.
뭐 토니워
또 만나버렸다. 또 나와버렸다.
아 근데 이거 안 돼. 그냥 그냥 사이다.
그래.
저거 두 개랑 이거 네 개는 많아 확실하게.
많아.
그래 많으니까.
확실히 많아.
그러니까 그 정도 근데 그 정도는 난 괜찮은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아니면 이걸 두 개만 사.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를 한 세 개를 사자 그럼. 세 개를 사서 저걸 남겨두잖아 차라리. 저걸 못 먹겠으면.
야 남으면 누가 가져가?
가져가.
남으면 누가 가져가?
남으면 내가 가져가지고. 저기 가져가고 가져가 가져가. 내가 가져가.
나는 씨발을 안 가져가지.
가자 가자 가.
비빔면 챙겨 놓으면 니.
그럼 야 이거 쿠폰 챙겨야 되는 거야 이제.
쿠폰 챙겨야 돼? 아, 세개 살까 그냥 그냥?
아니.
두 개 살까?
야 저거를 저 씨발놈 진로 고르는 거 꼬라지 보소 개새끼.
아 나는 안 먹는데 애들이 먹고 싶어 할까 봐. <laughs> 맥주는? 맥주도 사야 되잖아.
맥주 사야지.
야 고기 괜찮냐?
고기 한번 봐볼게.
봐봐.
야, 나
고기
이게 이거 하고
이거 봐봐.
아니 근데 고기 더 사야 될 것 같아.
이것도 있어. 근데 근데
어.
야 근데 이거는 뭐 숯불에다 구워 먹으려고?
이건 근데 이건 술안주 술안주 술안주.
좀 있다. 어, 아니 알았다 씨발년아.
아 너가 요리해 씨발년아 이거 모르겠어. 600g.
정겹다.
뭐야? 아 닭꼬치? 아 이렇게 많이 샀어?
아 근데 이게 얼마 안 돼.
야.
아 얼마 안 돼? 네 기준, 네 기준에?
어. 어, 네 개. 나 이거 한 통 다 먹어.
씨발놈. 근데 이거 이거 두꺼워.
아니 야
야 이거 20개인데 이걸 한 통 다 먹으면.
야.
이거 불 위에는 못 올리는 거 알지?
고기 하나 빼.
갖다 놓자.
이걸 아니 이걸 이걸 사고
아 이건 올려.
똑같은 거야.
봐봐.
아 병신아 이건 된다니까 가열이?
아니 봐보라고.
봐봐, 봐봐.
아니 여기 써있잖아.
여기 있잖아.
냄비째로 냄비째 바로 끓여요.
니 잘났다 씨발.
씨발. 멍청한 새끼.
이 새끼.
어디 들어가 있냐?
어디 들어가?
아니 부대찌개 어디?
노는 사람이 할 거야, 노는 사람이.
여기 여기.
아니
이거 이걸 내가 갖다 놓을게. 와사비 하나 살까? 아 여기 소 소.
어 와사비 사야 돼. 야 너무 쬐깐하지 않냐 이거?
요즘, 야, 요즘 그런 거 모르냐?
아 충분 충분함.
야, 요즘 그런 거 모르냐고.
뭐?
ASMR.
아니 와사비 산 다음에.
모르냐고. 모르냐고. 실망이다. 이게.
어지 어지럽다.
야 우선 갖고 와라.
빨리 가자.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뭐 있냐 음료수?
갖고 와, 갖고 와.
알뜰하지? 1,400원 아꼈다.
어디 있어 차. 뭘 쓸지 몰라.
시작됐네. 아, 재밌겠다. 야, 편집 좀 빨리 해줘.
알았어.
무서워.
오!
오, 씨, 우와.
고마워.
아, 조심하세요. 겁잖아요.
어, 참어. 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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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어.
야, 그거 뭐야?
어? 바로 뭐야? 뭐야?
아, 진짜 너 상만신 나와도 돼?
괜찮아? 아, 지리네.
이거거든. 아, 봐봐. 머리 굳는다니까?
이거 내릴 수가 있어? 어. 그럼 유튜브 뮤직 그런 걸 할까? 아, 아니다.
야 왜 여기서 왜 여기서 구워? 밖에서 그냥 굽지?
밖에 불이 없는겨.
네가 소주 켰는데? 네가 소주 켰어.
아, 아니 그만해야.
야 고르든가. 야, 뻔하기 전에 이렇게
아니 줄어든 게 그만하라고 이제. 답답하네 진짜 하는 거야.
이 정도면 수혁이야, 씨발. 좀. 됐다, 됐다.
야, 좀 땡겨라, 이 싸가지 없는 새끼.
무서워갖고 살겠냐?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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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왔다.
여기 여기 벨보이 없어요? 짐 내려주시는 분 없나요?
안녕하세요.
저희 트렁크 열렸거든요.
여기 짐 좀 꺼내주세요.
손님, 손님.
짐 좀.
예약 번호가.
짐 좀 꺼내주세요. 짐.
씨발냐 왜 내려 빨리 내려 빨리 내려
꺼내주세요. 내리세요. 빨리 내리세요. 빨리 내리세요. 퇴근하고 왔지.
부터 빼.
기사님이세요?
아 예.
야, 대리비 줘라.
얼마야 얼마예요?
14만 7천 원 나왔는데 14만 7천 원이에요.
얼마요?
가라.
들어가.
수고했다.
아 고생했다. 다음에 보자.
재밌게 놀아라.
어.
어.
내일 우리 아, 못 따라가겠어.
야 너 살 너무 많이 빠진 거 아니야? 어디 봐봐.
귀여워.
우리 지금 배고파서 지금.
봐봐.
맞지?
와, 살 진- 야 인간 승리다 인간 승리 진짜.
40kg 뺐다, 40kg. 40kg? 어.
와, 야.
아, 야, 실제로 와봐.
음.
아, 씨발, 좀 빨았어. 야, 됐다, 해. 아, 맵다.
우리 김치 자르시는 걸 좀 좋아 좋아하시나 봐요?
매워. 이 사람은 근데 군대를 취사병으로 나왔어 이 사람은. 360인분을 군대 살았다. 빨리 갖고 가.
족밥이네?
백종원이. 네?
360이 족밥이네. 야, 세진아, 너 이거나 갖다 줘봐라. 씻었다 그래. <laughs> 뽑으면 씨 맞짱 뜨자 그래.
쓰셨다 그래?
응.
그렇게.
까왔어.
야, 이 새끼 뭐 나왔다.
원천 원비요.
야, 따 좀 주라. 물티슈 있냐?
아니야 어두워가지고 이 꿈을 뭐 있는지 어쩐지도 모르겠어.
물티슈.
차라리 그 맛으로 먹는 거지.
개새끼야.
어둡긴 하다.
눈앞에 있잖아, 눈앞에. 눈앞에 깻잎인데, 씨발로.
어 좋아 좋아.
빨빨 올려, 개새끼야.
그러니까 씨발.
씨발, 들어, 개새끼야, 너. 들고 있어. 아, 여기가 잘하던데.
물 부었지?
부었어. 근데, 씨발, 나도 모르겠다, 이제. 아, 개새끼.
처음
아니 하루 종일 핸드폰 보는 애가 그걸 모르면 되냐. 호일 많이 있어 저기. 그 서랍에 있던.
말만 하지 말고 가져와라 아무나.
우리 했냐, 일, 일했냐?
아 이 새끼들 아무나. 아 진짜.
진짜 이랬어. 야 이 새끼야 4시간 전부터 우린 이랬어. 이씨.
뭘 이리 물놀이 했다면서.
우리가 불 다 킨 거야 이거.
사장님이 켜줬겠지. 뭐
야, 컵 갖고 와라.
내 거.
뭐가 내 거라는 거?
아니 갖고 오라고 외치지 말고 너 가져와야.
야, 나 이거 고기 씨 고기 하고
빨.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갖고 와
있잖아.
어,
새끼.
야, 니 한번, 야, 니 한번 갔다 와, 한번 갔다 와, 한번 갔다 와.
다 진짜 뭐 입만 살아가지고.
야, 한 번씩 갔다 와.
야 뭐야 뭐야 뭐야. 뭐, 뭐 어떤 거요? 컵하고.
컵하고
호일 호일.
그, 야 그거 하- 아.
다섯 개. 여기 야, 수 좀 더 넣을까?
아안 넣어도 될 것 같아.
괜찮아지?
야 음료수는?
좋다.
니가 갖고 와, 씨발려나.
호남이야 호남이가 존나 많다 하고 있다.
아 있어?
아니 여기 있는 거 물어본 거야. 여기 있는 거 물어본 거라고.
한 개씩 한 개씩.
아 씨발.
저기요.
에이, 에이.
아, 이거 안전하게 왔네 그래도.
물어보고 싶은데 우리 일정이 뭐냐?
우리 우리 오늘 그냥 먹고 쉬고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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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놀이 바로 여기 앞이야.
어, 어, 어. 물놀이 몇 시에 가냐? 아, 몇 시에, 몇 시에?
일어나면 일어난 대로 가면 돼.
아 그냥 눈 뜨면 씨발려나 알람 맞춰놓으려고?
어.
아니, 엄마, 엄마가 껴달라고, 개새끼, 엄마가.
야 씨다 씨야. 아 엄마 엄마.
야 C다 C C다 C. 아.
살살 해라.
몇 매워. 알았어. 야 가위 한번 줘봐. 안 나오냐?
야 카메라 봐봐 카메라 봐봐.
아, 기아 졌네, 씨발.
카메라 봐봐.
또 졌어요.
찍는다 찍는다.
나 나 있냐? 어디냐? 아.
하나 하나 둘 셋.
아 너무 매워. 어메 셰프요.
뭐 라면 없는데요 이제. 아, 씨발놈들아.
야 아직 있어 한 명 먹을 수 있어 아직.
야 먹어 먹어 먹어.
띠띠띠띠띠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이 여자친구도 이거 보지 않냐? 진, 진태야?
응, 여자친구 한 열 번 돌려봤을걸?
이거 나한테 나한테 잘 보고 있다고 저번에 나 여자친구 처음 봤 아니 뭐 연락이 와 미친년아 여자친구 연락이 왜?
아, 연락 왔어? 아, 씨발놈아. 나와봐.
맞다 눈 돌아왔다.
뭐라고?
뭐야?
해피아노.
지원아 사랑해.
야 맛만 보자 씨발.
야 더, 야 더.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야, 김치 좀 섞자.
아이 김치 따로 먹어 김치 따로 먹어.
아니 섞어 먹어 개새끼야. 야, 알아서 먹자. 아 씨발.
지원아 사랑한다.
<laughs> 지원아 사랑한다. 지원아 사랑해.
지원아 사랑한다.
지원아 사랑해.
또 사랑해 많이.
뭐? 뭐 씨발아.
아, 비빔면 누가 이거 많이 끓였냐?
아, 또 먹다 투단 투려 버린다.
아, 족같네, 씨발. 아, 갈게, 씨발놈아, 그럼.
종이 아 씨발 일로 와.
왜 그래 오늘 왜 그래?
오늘 왜 그래?
아, 족같다, 잠깐 나와.
왜 그래 오늘?
아, 말리지 마봐.
네명 뽑아 네 명, 세 명 뽑아 네 명, 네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묵지 묵지.
치우기.
묵지?
묵지 묵지.
일단 넌 빠지고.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거 맞아 이거 맞아?
묵지 묵지.
어? 3대 3인데?
삼삼인데?
아유,
아 이거 다시 다시 다시.
아 이거 이거. 묵지 묵지. 일단
그렇지.
아.
일단 한 명이다. 여기 한 명.
에, 에.
묵지 묵지. 야.
아.
남자네 남자네.
아.
나 좋아. 너가 좋다.
먹집 바로 먹집 바로. 잠깐만.
어디?
시그널 시그널 있냐?
시그널 있어?
빨리 해라.
시그널 있냐고.
남잔데. 남잔데? 가위바위보.
죽어 새끼야 죽어 죽어 기집애 새끼.
남잔데 씨발 남잔데. 새끼
에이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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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치워라.
자,
오야.
야, 이거 좀 잡아줘.
야, 야 진짜야 진짜 이거 벌레 잡아줘. 잡아줘 벌레 잡아줘.
아 뭔데 나 못 잡아 뭔데?
벌레 잡아 벌레 잡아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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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진아 잡아.
야, 니저잘 잡잖아.
아 어디?
벌레 잡아줘.
여기 있잖아.
빨리 여기 여기 벌레 잡아줘.
야 지금 잘 잡잖아.
아 나 저런 거 못 잡아.
야, 진우야.
아, 못 잡어.
아 여기야.
아이, 그렇게 하지 말고. 아, 깜짝이야, 뭐야. 버려, 씨발.
와!
아,
안 붙여져 안 아 여기 여기 진짜 호들갑은 씨발.
개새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안에 있다, 안에 있다.
그래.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알았어. 어딨어? 야 계속
아, 열지 마!
야, 야, 야. 야, 찍어, 찍어, 찍어.
계속 죽여버려. 죽여버려.
야, 진우야 거미 거미 잡아줘. 거미 잡아줘.
야, 이
그, 그.
누가 나 침대 갖다 놨냐고.
침대야.
그래.
사, 사장님이 놔둔 거지. 야 이거 담배 누구 거냐? 이거 진태 거야.
뭐? 이거 이거.
이거 누구 거냐? 야 이런 걸로 찍어라. 뭐하냐?
이거 도시락 가방 아니야? 헬창?
아 도시락 가방이야?
헬창, 헬창 도시락 가방.
아, 도시락. 도시락.
도시락 이게
아, 호흡기 호흡기.
아 호.
아.
하지 말아.
궁금하니까.
오!
너도 먹어도 되고.
오.
어른. 야 진심이다 씨.
오! 야, 쥐야.
야 진심이야 씨.
야!
이거 칵테일 만들 때 많은 거.
이 칵테일 원스 진심이었어.
와, 진짜.
와 미친.
야.
와.
야, 소주 다 깨부셔.
아니 술도 안 먹는 양반이.
야 검은게 된디야.
먹어봐라. 대박.
아니야.
어 뻥이야. 집에 이거 탄 거야?
어, 한 거야.
아너 시꺼맸다. 시꺼맸다.
개좋아 개좋아.
이거 너 먹어.
야, 뻔.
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그래. 아니 나 넣었어 개새끼야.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에이.
튼튼 화이팅.
덕인요.
아,
아, 동인이네, 동인정. 동인정.
화이팅!
야 달다 달어 달다 달어.
달다는데?
그건 아니지. 씨발라마.
달대.
그건 아니지.
음식, 음식, 음식.
음식 음식으로 음식으로.
음식을 하자. 맞추는 거예요, 그냥. 만 원으로 사 먹을 수 있는 한식.
했잖아.
대충 먹자 회잖아.
만 원 아래.
만 원으로 만 원으로 사 먹을 수 있는.
만 원 아래로 사 먹을 수 있는 한식. 한 보시야. 한번.
잠깐만 타임 씨발 오 이런 거 돼?
야, 야, 근데
야, 야 잠깐만 일반화가 진짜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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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실만 말하는 거야?
생선이네. 생선이야?
생선이야.
아 진실만
생선이야 오케이.
진실만 말해.
아 진실만
뭐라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하려나 너.
국물이요 국물? 국물이야 개새끼야?
<laughs> 뭐?
국물이 없어질 수도 있어.
야,
그러니까 만들어져서 나왔을 때 국물이 있어 없어?
나 몰라.
야, 그치 안 먹으면 모르는 거지. 아니 이게 뭔지 몰라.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같이 마신다.
아니 그다음에 같이 같이 난이도가 난이도가 처음부터 어렵다.
나는 장뚱어.
아야 근데 맞잖아 음식이잖아 한식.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진짜 제가 병신 같았어.
차돌 쫄면.
어?
와.
비슷했어 까비.
진짜 비슷하다.
너무?
와.
아, 되게 맞출 것 같아.
아니 못 맞춰.
못 맞춰 절대 못 맞춰.
절대 못 맞춰.
아니야 아니야 한식인데 이게 안 나올 수 없어 김치찌개 씨발한 거야 아니요
메추리알.
아 까비 까비.
아.
메추리알을 누가 3,900원 주고 차. 너.
나는 씨발 닭볶음탕.
아 까비.
국물 있다 했잖아. 아 국물 없다. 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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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얼굴 돌리지 마.
아 씨발 진짜.
아 무심코 도망갔다.
아 씨발 진짜 웃기는 개새끼야.
얼굴 돌리지 마.
얼굴 돌리지 마라.
다, 다 버려줘 다 버려줘 다 버려줘.
이거 치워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필요 없지. 저, 저 밖에 하면 돼.
근데 이거 누구 거야?
철진아
야 이거 한번 부어줘.
철진아
응?
야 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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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어.
어, 어, 어. 나, 나 일어났어, 나 일어났어, 나 일어났어, 나 일어났어, 일어났어.
어어 아니 같이 하게 이렇게 딱 해가지고 어.
아, 잠깐, 나 일어났어, 일어났어.
여기
잘 자요.
인사해줘 그럼.
아 여기.
아 곧.
아이 진짜.
아, 불 끄는 거, 아, 있다.
옷걸이 옷걸이
자, 여러분, 소동하겠습니다.
네
잘 자요.
수고하셨습니다 좋다.
아 엄청 많네.
심연이.
니니 브라질리언 했다며.
네? 아! 아! 안 돼.
아 재밌다 여기.
씨발 새끼 올라가자.
알았어.
여기 밖에 불은 안
아 씨.
쟁이지다. 마지막까지 쟁이지다.
근데 여기 더워 더워.
장인이네.
아니 지은 누나 너 알람 씨발 부셔버린다.
일어나!
내가 불 켰어 개새끼야.
일어나! 일어나! 야! 야, 일어나! 일어나, 이 개새끼, 일어나! 야, 임마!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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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병신이 따로 없다.
가자.
야, 너 눈 튀어나오려면 괜찮아?
아 그거 하나하나 들어가고
뭔데?
시켜 가자. 오호.
두 시간이 뭐요? 그다음 잡을 때 너무 클라이밍 되겠다.
야 그러면 가서 가서 메뉴 고르는 걸로. 단톡에 주소 올려놨으니까 그쪽으로 가자.
어제 있던 데 두는 거 아니야?
맞아?
자 갑시다 이동.
괜찮은 정도? 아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저기 있네 전통차.
자리 없어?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여러분 모두 여행은 즐거우셨나요? 다음에 또 <laughs> 뭐라고요?
Okay, well, I and hold on this way down and tie a rock to the ankles. Mm. When your head's down, I will break down. Look me in the eyes.
섹스해.
'Cause your body's a drowned inside and better that I come to the surface.
왜 안 나오냐?
Mm. Strictly speaking, it wasn't your fault. Mm, but if things go wrong, babe, you didn't do anything.
아니 와사비 산다고.
Betting on my sim and usual, but we don't have much time. Be fantastic, take a deep breath, hold
누가 나 침대 갖다 놨냐고.
침대야.
그래.
Every time I break down Murphy's Law, that's my law.
이거 사, 사장님이 놔둔 거지. 야 이거 담배 누구 거야?
You gotta be with me.
호흡기 호흡기.
아 호.
하지 마라.
야!
To go. There is a vintage Mustang.
뭐야?
Drive as far as you can.
뭐야?
This, you never know. Repeat this, no, it wasn't me. Don't try to solve it if I get caught. Say I did it.
아, 족같네, 씨발.
Like I find put this on. If you don't dispute, mm.
아, 갈게, 씨발라마, 그럼.
Even if he begs, don't let him know how many were here. Make sure body's a down inside. And better that I come to the surface. Mm, strictly speaking, it wasn't your fault. Mm, what if things go wrong, babe? You didn't do anything. Betting on my sim and usual, but we don't have much time. Be fantastic, take a deep breath, hold my hand, my love. Every time I break, then Murphy's Law. That's my law. You gotta be with me. Run straight to the exit. Promise me to not look back. No matter what happens.